8월 27일 화요일 생명의 삶 묵상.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이 성장은 죄악의 유혹과 공격에 대항해 끊임없이 싸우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언젠가 주님 앞에 설 것입니다. 그날에 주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어야 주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주님 안에서 흠없게 보존되기를 간구합니다. 이는 성도의 전인적인 성화를 의미합니다. 전인적인 성화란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도 주 안에서 흠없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성도는 끊임없이 애쓰고 힘써야 합니다. 성도는 주의 재림하실 때 완성될 자신의 거룩함을 바라보며 현재의 삶 가운데 전인적인 성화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해 드린 기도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확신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서 나온 것이죠. 성도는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발에 걸리는 것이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도 신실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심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려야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자신과 일행을 위해 기도를 부탁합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해 목회자의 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 물질이나 육체적인 봉사로 목회자의 사역에 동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회자를 돕는 일에 기도보다 유용한 것은 없습니다. 성도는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로 목회자의 사역에 동참하고 목회자에게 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바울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형제 사랑의 의무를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주님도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비록 형제 사랑의 방식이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르지만 주님의 명령인 서로 사랑하라는 의무를 적절한 방식으로 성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이 편지를 모든 성도가 읽기를 바랬습니다. 성도들이 편지를 읽거나 들을 때 비로소 그 능력과 효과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말씀이 읽히고 들릴 때 비로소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도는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진정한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서신의 마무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빌면서 끝내고 있습니다. 바울은 서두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언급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신앙과 삶의 처음과 끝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아무리 과학과 기술 문명이 극도로 발달했다 할지라도 성도의 모든 삶은 오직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는 이 땅에서 호흡하는 동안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자체가 바로 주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온전히 거룩해지고 재림의 날까지 흠없이 보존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므로 이 편지의 권면과 교훈에 순종할 때 주님 오실 때까지 거룩해지는 은혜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온전히 거룩한 성도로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미약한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온전하게 붙들어 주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은혜의 순간을 살게 하여 주시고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성숙함을 보이게 하여 주십시오. 힘겨워하는 지체의 손을 잡아주며 공동체를 세워가는 귀한 일꾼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